이제 일반적인 직장인들이나 그 직원들 입장에서 그분이 계약을 담당하시는 분이셨는데 뭐 업무가 미숙하셨던지 해가지고 공 하나를 더 붙였다든지 뺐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 그것도 배임으로 보는 건가요?
음, 음, 음. 좋은 질문이신데요. 항상 형사 사건에 있어서 죄가 성립되는지 안 되는지는 고의가 있나 없냐를 핵심적으로 보죠.
네. 아,
그 사람이 진짜 만약에 과실이다. 과실이라면 업무상 배임죄는 과실범을 처벌하지 않기 때문에 성립할 수가 없을 겁니다. 만약에 0을 하나 더 붙였다. 그러면 그거는 배임의 고의가 없는 게 확실하겠죠. 어떻게 보면.
그렇죠.
근데 예를 들어 계약 금액이 100만 원인데 110만 원으로 했다 라는 거 왠지 조금 뒤가 구리죠. 그 업체를 위해서 한 10% 정도 올려준 것 같이 보이죠.
아, 아, 그러네요.
그러니까 정말 단순 실수라는 게 객관적인 자료들로 봤을 때 증명이 된다면 그건 과실이기 때문에, 대신 회사 입장에서는 그 실수를 한 담당 직원한테 민사적인 소송은 진행될 여지가 있죠.
네. 아, 그렇구나.
회사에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.
배임은 아니다.
음.
민사소송은 가능하다.